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수많은 애벌레들이 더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 서로를 밟으며 올라갑니다. 저 위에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는 곳 뒤에는 엄청난 것이 있을 것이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점점 설 곳이 좁아지고 힘이 들지만 모두가 그렇게 구름을 뚫고 오르기 위해서 경쟁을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애벌레와 같이 살아갑니다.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 힘 있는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경쟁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싸웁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렇게 살게 되면 지금은 경험할 수 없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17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고난받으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그것도 매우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만약 누군가가 우리에게 자신의 죽음을 이렇게 진지하게 고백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하겠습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걱정하겠지요. 그런데 제자들은 전혀 예상 밖의 반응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베대의 아들이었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두 아들의 출세를 위해서 예수님께 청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본 나머지 제자들이 매우 분노하게 되는 것이죠. 이 청탁으로 인해서 자신들보다 세베대의 아들들이 더 큰 이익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님의 마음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들의 출세하는 일에 정신이 팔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집착하고 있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영광스러운 이스라엘을 건설하실 것이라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전혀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희생의 죽음을 각오하셨지만 제자들은 출세를 다짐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이 올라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이 때문에 제자들은 서로 다투었습니다. 그리고 분쟁이 일어났죠. 예수님께서는 붉은 피로 물든 십자가의 길을 향해서 걸어가시는데 제자들은 출세에 눈이 멀어서 환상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투는 제자들을 타이르시고 가르치십니다. 이방인들은 자신이 권력자가 되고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기를 원하지만 너희는 달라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짓밟는 것을 멈추도록 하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큰 자가 되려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가 더 큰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런 삶을 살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거죠. 하늘의 영광을 내려놓고 모든 권능과 주권을 포기하고 연약한 사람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희생하고 섬기는 자신을 향하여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 스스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죽기까지 낮추시고 순종하셔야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28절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어주시겠다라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처럼 늘 더 좋은 자리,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더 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원하고 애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은 정반대의 모습인 걸 보게 됩니다. 참 신앙인은 섬기는 자리, 희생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처럼 죄인들을 위해 자신을 낮춰야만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얻은 것처럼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누군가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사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힘있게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더 큰 힘을 가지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싸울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을 우리도 기대하고 바라볼 때 우리는 주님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항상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크신 사랑으로 구원을 얻었는지 늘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결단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눈이 언제나 세상을 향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닌 세상이 원하는 삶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섬김의 본이 되신 주님을 따라 더욱 낮아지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우리를 살게 했듯이 우리의 낮아짐을 통하여서 복음이 증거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